이공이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여섯 시 현재 달의 모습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공이삼 년 한 해를 살면서 과연 비춰지는 달을 몇 번이나 보았습니까? 저는 아침 운동을 나오면 달을 한 번씩 보면서 무언가 명상을 하기도 했습니다만, 세상을 사는 모든 분들은 과연 이공이삼의 달을 몇 번이나 보셨고 무엇을 어떻게 빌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이제는 이공이삼 년 달도 아듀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밝아오는 새, 새 아침의 해는 여러분들을 마음껏 생활할 수 있도록 앞길을 비춰주리라 생각합니다. 이 달의 모습은 여러 가지 각도가 있겠지만은 나무에 가려진 달의 모습도 한 선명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 어둠을 헤치고 이공이삼 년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불빛은 같이 아침 운동을 나온 분들의 불빛이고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도 보이지요. 저 멀리 보이는 불빛은 대구 신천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공이사 년 갑진년 해는 용솟음치는 용과 더불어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이공이삼 아듀, 이공이사 화이팅! 여러분들의 건강을 빕니다. 고맙습니다.